고양이네. 우리 동네에 있는 애랑 비슷하게 생겼다. <laughs> 추운데 거기서 뭐하냐? 응? 토실토실하네. <laughs> 여기가 어, 고깃집 뒤편 같은데 뭐 식육식당은 아니고 그냥 그 정육 판매하는 그곳인 것 같습니다. 어, 밥을 주나? 고기를 주나? 되게 토실토실해 보이는데? 거의 뭐 목도리 한 것 같은데? 목이 접힌 거야, 목도리야. 털인가? 야옹이. 아, <laughs> 뭐라고? <laughs> 주세요, 그거야? 크앙. <laughs> 음, 안녕. 야옹했어. 에이, 귀여워. 토실토실. 토실토실. 이거 하나 먹을래? 아, 일라, 일라, 일라. 도망가지 말고. 일라. 여기다 줄게. <laughs> 귀여워. 일라. 이거 먹어. 음. 뺑. 이거 먹어. 먹어. 냥. 먹어. 주세요. 가져가서 먹어.